노무현 대통령 돌아가신 십 년 됐는데 어제 돌아가신 것 같아요.
네.
마음은.
아, 네, 네.
그래서 안 가셔야 할 분이 가셨구나. 살아계셨으면 한국 사회가 좀 더 나은 방향으로 갔을 텐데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.
음, 의원님께서 기억하시는 노 전 대통령은 좀 어떤 분이셨어요?
어, 정의한이죠. 한마디로.
음,
정의로운 분이죠. 딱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.
음, 음.
정의로운 분. 정의를 추구하는 사람. 그 말이 딱 맞아요. 제 기억에는 그렇습니다.
노무현의 의미를 다시 새기게 되는 계기, 또 그 의미가 국민들에게 잘 전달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그러면 의원님께서 기억하시는 노무현 전 대통령은 좀 어떤 분이셨는지.
짠함?
짠함? 조금 더 설명해주세요.
짠함. 짠함일 거예요.
네.
아마 모든 사람들이 그럴 것 같아요.
노무현 전 대통령 추도식 참석하셨는데 좀 소감이 어떠신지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겠어요?
어, 벌써 뭐 역사가 이렇게 되어가고 있습니다만은 어, 그분 정신을 잘 이어서 정말 좀 정의롭고 밝은 그런 나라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어요.
음, 음. 그러면 지금 그런 그, 그가 꿈꾸셨던 그런 사회로 좀 그렇게 가까이 가고 있다고 생각하신지.
어, 뭐 좀 아까 역사가 되어 있다고 하지만 좀 후퇴도 했다가 어떻든 다시 또 이렇게 원래대로 좀 잘 돌아와서 어, 그래도 좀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
음, 네.
더 노력을 해야 됩니다. 예.
그 의원님께서 기억하시는 노무현 전 대통령은 어떤 분이셨는지.
어, 그냥 아주 쉽게 말하면은 좀 솔직하고 화끈하셨던 분 같아요.
네, 네. 음,
어, 아주 그, 뭐, 원, 뭐 원칙, 뭐 반칙 없는, 뭐 특권 없는 뭐 이런 부분도 있지만은 좀 솔직하고 화끈하셨던 분 같아요. 좀 요새 정치인들이 좀 그분 정신을 닮아서 어, 말로만이 아니라 실제 말로 떠드는 일을 좀 실천을 좀 많이 해갔으면 좋겠어요. 예.